안녕하세요. 사주적성 상담사 일 급 보유자, 사주를 재미있고 정확하고 쉽게 알려주는 남자 만능사주티비의 만능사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녹화를 하는 시점에서 유튜브 구독자 삼십만 명을 보유하고 계신 유튜브 경제금융 카테고리에서 항상 최상위권의 시청수를 선보이시는 박호두라는 제목의 유튜브 채널을 보유하고 계신 박호두님의 사주를 분석해보면서 이분이 어떤 성격, 성향적, 직업적 특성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이분의 인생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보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제금융 방송에 하시는 분이나 이런 금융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사주 같은 것에 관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은데, 아마 박호두님도 많이 다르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 사주라는 게 굉장히 정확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 아, 이걸 지금 봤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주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뭐 이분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했는데 어느 날 제 친구가 카톡으로 야, 만능사주야, 너 사주 볼 줄 알잖아. 유튜브 중에 박호두라고 아냐? 그 사람 사주 좀 봐줘봐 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즐겨보는 유튜버라면서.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해외 선물 비트코인 컨텐츠로 영상을 찍는 유튜버인데 인기도 되게 많다. 돈도 잘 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사주를 보게 된 건데, 솔직히 전 뭐 해외 선물이나 뭐 비트코인이 하는 것에는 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친구가 하도 한번 봐달라고 난리 부르스를 떨길래 그냥 어쩔 수 없이 박호두님의 생년월일을 입력을 해봤어요. 태어난 시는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으로 대체했습니다. 자, 근데 일단 저는 이 박호두라는 분에 대해서 이름이랑 얼굴 생김새는 검색을 해보아서 알긴 압니다. 그리고 영상도 어, 제 친구가 추천을 하고 나서 한 두 영상 정도 봤는데, 그런데 제가 제 친구한테서 분명히 돈을 잘 버는 사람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전 제 친구의 얘기를 듣고 이분의 사주를 보았을 때 계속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분이 돈을 잘 버는 사주가 절대 아닌데 라고 말이죠.
일단 지금 이 사주는 돈을 절대로 잘 버는 사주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면 돈이 벌리기는 벌리는데 뭐 사람이 살면서 무슨 일이라도 하면 돈이 벌리겠죠. 근데 제 말은 큰 부를 이루기는 어렵다는 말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박호두님의 사주 원국에서 월, 주에 정재와 겁재라는 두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정재와 겁재요. 남자의 사주에서 재라는 게 글자가 들어가는 것을 재물과 여자를 뜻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사주 원국에 재물에 해당하는 글자가 두 개가 있네요. 그럼 돈이 많은 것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주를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신 분들은 바로 딱 알아보셨을 거예요. 월지에 있는 겁재가 년지에 있는 정관과 인신충으로 정확히 충을 맞아서 깨지고 있습니다. 사주에서 정관은 정직하게 일하는 직장, 사회적 규율, 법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했죠. 겁재는 횡재수가 있는 재물, 주로 빼앗는 돈을 말하거든요. 나쁘게 말하면 빼앗는 돈이죠. 그래서 불로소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불로소득이라고 하면 뭐 주식, 부동산 투기, 요즘에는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하는 게 있는데요. 어쨌든 이 둘 정관과 겁재에 해당하는 신금과 인목이 서로 충을 맞습니다. 원래 지지충 중에서 인목과 신금의 충은, 인신충은 대표적으로 역마의 기운이어서 위치 변동이나 생사이별, 뭐 부상이나 교통사고, 남녀간의 이별을 뜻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어디까지나 이론일 뿐이고 현재 박호두님의 상황에서는 오행상 해석으로는 금극목, 금이 목을 친다는 형국으로 신금이, 신금 정관이 인목을 겁재를 치고 있어요. 정직하게 일하는 직장에서 횡재수 재물하고 이어지는데 근데 그 연결이 충을 맞아서 깨지는 모습이죠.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처럼 목기운이 강력하게 세력을 이루고 토, 금 생하는 구조에서 세력을 이루는데 그 서로의 세력이 서로 다른 세력이 충을 맞아서 깨집니다. 그럼 이분은 평소에 직장을 잘 다니면서 돈을 착실하게 모았다가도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돈을 넣으면 원금 회수도 못하고 깨져버리는 형국이 되어버립니다. 재성이 관성의 충을 맞아버리니까요. 그래서 이분의 사주가 돈을 못 버는 사주냐? 그렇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돈을 벌긴 벌어요. 월간에 정재가 있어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재는, 정재는 정직하게 버는 재물을 뜻하죠. 정관이 년주에 두 개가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고, 정관은 그거라고 그랬죠. 정직하게 일해서 버는 뭐 직장, 뭐 직장 뭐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곳, 공무원도 뭐 될 수 있고, 아니면 사기업이어도 뭐 좀 이렇게 약간 일하는 업무가 좀 고정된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관운이 굉장히 좋은 사주여서 직장 생활을 꾸준하게 할 수만 있다면 월간의 정재가 계속해서 정관을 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승진을 하는 형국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이가 들어서 어느 정도 자신의 위치를 확보해 놓는다 했을 때 그 위치를 굉장히 단단하게 지킬 수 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를 다녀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흔하지는 않겠지만 직원들하고 관계 적당히 좋고 좀 뭐랄까 푸근한 느낌이 들면서 공과 사는 딱딱 구분하는 약간 차장 부장님 같은 느낌? 그리고 자신의 기본적인 성향이 년주의 경금, 신금으로 금기운이 굉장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건 맞고 확실하게 끊을 걸 끄-, 끊는 성격입니다. 굉장히 냉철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방금 말했듯이 사주의 금기운이 천간지지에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게 두 개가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잖아요. 오행상 금기운은 자기 고집, 완고함, 냉정함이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면서 돈도 정재는 정직하게 버는 돈, 월급으로 자연스럽게 쌓이겠죠. 그런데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정재로 모아놓은 돈을 이렇게 겁재인 월지 인목에 쏟아넣게 된다면 인목이 무토를 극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겁재에 해당하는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열심히 월급으로 모아서 투자한 본인 돈이 투자한 곳에 다 쓸려가 버리게 되는 형국입니다. 돈을 벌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정말 어떤 식으로 투자 컨텐츠를 운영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이분이 만약에 투기식으로 돈을 벌려고 하신다면 돈을 벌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것도 왜 그런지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간을 기준으로 인성운을 뜻하는 수기운, 물의 기운이죠. 물 숫자, 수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인성운은 사주학에서는 되게 인내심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사주 오행상으로 수, 물기운은 특히 어떤 흐름, 융통성, 추세, 변화를 빠르게 캐치하는 힘 같은 것을 말합니다. 제가 투자 전문가는 아니어서 돈을 투자해서 벌어간다고 하는 뭐 주식이나 비트코인 그런 쪽은 거의 모르지만, 대부분의 투자로 성공하신 분들이 예능에 나와서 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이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죠. 그런데 지금 박호두 씨의 사주를 보면 인내심을 뜻하는 인성운인 수기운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이분이 어떤 투자나 투기를 한다고 했을 때 결과가 항상 어떻겠나요? 자기가 어느 정도 돈을 투자를 했는데 만약에 뭐 백만 원을 투자를 했다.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 백만 원 투자를 했다. 뭐 천만 원 투자를 했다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이렇게 투자 원금에서 마이너스가 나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인성이 없다 그랬죠. 인내심. 기다리지도 못하고 바로 팔아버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분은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꾸준히 받으면서 성실하게 일을 하시면서 살아야 인생이 편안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나이가 이분이 사십이 세라고 나오잖아요. 이분이 제가 봤을 때는 공부를 잘 하시지 않았나요? 왜냐하면 학문운을 나타내는 목기운이, 이 초록색 글자 목기운이 일주 포함해서 세 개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은 뭐 개인 방송을 비트코인이나 투자 쪽으로 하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직장을 그만두신 거겠죠? 저는 이분이 직장을 언제 그만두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직장에서 계속 있으면서 자기 관할 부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서 관련 공부를 꾸준하게 하셨었으면 업계에서 이름을 날릴 만한 분이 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시기상으로 봤을 때에도 이분의, 이분이 방송을 뭐 시작하시게 된 게 뭐 어느 정도 운명적이라고 또 말을 할 수가 있는 게, 일단 지지의 묘목으로 좌우 묘 중 하나인 도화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싫어하진 않습니다. 좋아한다는 것도 아닌데 싫어한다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방송과도 인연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사주를 나이로 따지면 이제 연주라 그러죠. 맨 오른쪽 이 두 글자가 있는 기둥을 영에서 이십 세, 두 번째 기둥, 오른쪽에서부터 두 번째 기둥을 이십 세에서 사십 세, 그리고 사십 세에서 육십 세, 시간 기둥이 안 나와있는데 시주를 육십 세에서 팔십 세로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이 방송을 때려치시게 된 시기를 예측을 해보자면 영에서 이십 세까지는 뭐 공부하는 시기니까 뭐 어느 정도 잘 하셨다고 해도 이 이십 세에서 사십 세, 즉 반절을 나눠서 이십에서 삼십 세까지 어느 직장을 다니다가 삼십 대 때에 이제 삼십 세 때 딱 되고 나서 갑자기 이 겁재 쪽으로 자신의 인생 방향을 트신 거죠. 그래야 이제 이 충의 기운이 완전히 맞물리면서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이 단락이 완전히 딱 끊어져 있죠. 그래서 완전히 그런 다른 인생을 살게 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기상으로 이분의 뭐 퇴사 시기 같은 것을 예측을 해봤을 때 삼십쯤에 직장을 나와서 방송을 시작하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분이 언제 정확하게 방송을 시작하셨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요. 자, 그래서 구, 그리고 제가 이분의 사주를 보았을 때 굳이 투자라는 것을 한다고 했을 때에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직장에서 일, 일을 열심히 해서 벌어놓으신 돈을 이 정재가 토기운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토는 땅을 의미하죠. 그래서 뭐 주식, 비트코인 이런 것보다도 차라리 이때에 이십 대에서 삼십 세 사이에 땅에 투자를 해놓으셨다면, 뭐 부동산 재테크 있잖아요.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부동, 부동산 재테크, 토지 투자 같은 거라 그러죠. 그런 걸 차라리 해놓으셨다면 지금 삶이 굉장히 순탄하지 않으셨을까, 사십 대가 되기 이전에요. 더군다나 이분이 지지에 역마살에 해당하는 인신사해 중 두 글자가 자리하고 있어서 이분이 월급 받아먹는 직장이 아니라 차라리 부동산 쪽으로, 부동산이 이 부동산 업계가 굉장히 좀 본인이 많이 걸어 다녀봐야 되거든요. 그 목을 굉장히 뭐 첫째도 주, 뭐 자리가 중요하다, 두, 둘째도 자리가 중요하다, 뭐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분이 약간 부동산 관련 자격증 같은 거를 뭐 본인이 돈에 관심이 많으신 분 같으니까 그래서 부동산 뭐 관련 전, 뭐 전문 자격증 같은 거를 공부 실, 우, 공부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따 놓으셨었다면 굉장히 순탄하게 사셨을 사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을 올리면서 누누이 이야기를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재성을 말하는 편재, 뭐 정재, 겁재 이런 재성이 돈을 말하기도 하지만 여자를 의미한다고 하기도 했죠. 그런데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그 겁재적 성향을 가진 여자가 정관, 자신의 정직하기 위해서 보는 직장이죠. 그것과 추, 정확히 충을 맞아서 깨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다른 남자분들보다도 더 여자 관계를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뭐 요즘 세상이나 뭐 법들도 굉장히 남성한테 불리하게 되어 있고, 뭐 사실 어떤 남자라고 해도 여자 관계를 조심하지 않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 조심을 하셔야 하는 어, 사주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겁재라는 게 어, 본인이 여자를 뭐 빼앗는다 그런 것도 되지만 본인을 빼앗을 수, 본인의 뭐 어떤 것을 빼앗을 수 있는 여자가 항상 들어오는 것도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은 정관과 충을 한다고 했죠. 자기 직장과. 그래서 이 여자 문제가 잘못되게 되면 이분이 방송, 좀 바, 자유로운 직종인 방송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본인의 직장이 깨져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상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자 관계요. 특히 이분이요. 다른 남자분들에 비해서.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약간 너무 심각한 얘기들만 한 것 같아서 일종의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말해볼까 하는데, 박호두 사주에서 본인을 나타내는 일주 중에서 지지를 보시면 묘목을 깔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묘목이라는 토끼 묘라는 글자인데, 이 지지에 묘목을 깔고 있는 분들 중에서 무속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가 뇌피셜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이유가 묘는 한자로 토끼, 묘, 토끼를 뜻하잖아요. 이 토끼라는 동물 자체가 고대에서부터 좀 신성하고 영감이 발달한 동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뭐 고대 뭐 몽골 지역에서 뭐 여자 무속인이 무복을 입고 일종의 환각 상태에서 꿈을 통해 점을 칠 때 꿈에서 토끼가 뛰어다닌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지지에 토끼 묘자를 깔면 영감계가 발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분이 아마 이런 뭐 주식 비트코인 쪽도 솔직히 이거는 약간 뭐 수학처럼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 감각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이 본인이 약간 묘목, 토끼 묘와 같은 그런 성질을 어, 이 있다는 걸 본인이 뭐 아셨는지, 그래서 아마 이런 주식 비트코인 쪽으로 아마 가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마무리를 하기 전에 이제 박호두님의 사주의 특징을 네 가지로 요약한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박호두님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인생 방향을 선택을 해야 본인의 인생이 좀 더 윤택해질 수 있을지를 요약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뭐 인신충에 관한 거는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뭐 박호두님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요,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로 월지의 겁재와 년지의 정관이 인신충으로 정확히 깨진다. 투자나 투기 쪽으로 돈을 벌거나 직업으로 삼으면 돈이 나가는 꼴은 되지만 모이기는 굉장히 힘들다. 그리고 년주에 관운이 탄탄하게 자리 잡혀 있다. 공무원까지는 아니어도 직장을 한번 다닌다 했을 때 꾸준히 다녀서 자신의 자리를 굉장히 잘 지킨다. 일에 대한 추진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죠. 본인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학업운을 뜻하는 목기운이 일주 포함 세 개나 있어요. 학문운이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호두님의 이제 대운을 보시면 이 삼십팔 세에서 사십팔 세 대운, 이때 팔십에서 사십팔 세 이때 수기운, 수기운이 목기운을 생겨주거든요. 그래서 또 인성운, 즉 인내심을 뜻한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박호두님이 이 삼십팔 세 대운부터 사십팔 세 대운까지, 즉 삼십팔 세에서 오십칠 세까지 어떤 뭐 자신이 공부하고 싶었던 분야에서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 공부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잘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이제 공부는 학업운이 늦게 들어오시는 형국이어서 삼십에서 사십 세 그때 들어오죠. 그래서 지금 공부를 시작을 하셔도 사십에서 육십까지 이 공부에 대한 인성운, 이것이 본인에게 잘 흘러 들어오면서 공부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다. 그래서 방송을 하시는 것도 좋으시지만 이 방송을 하시면서 뭔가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이 이십 년간은 결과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봅니다. 젊었을 때는 안 그랬을 거예요. 이게 젊었을 때는 공부와 직통으로 깨지는 그런 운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공부운이 이 삼십에서 사십 그때부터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말했던 삼십팔에서 오십칠 세 대운까지 공부를 하신다면 어, 결과, 결과가 굉장히 좋겠다. 상당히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여자운을 뜻하는 재성운이 겁재의 형국이기 때문에 본인을 속이려는 여자가 많다. 그래서 여자 관계를 다른 남자의 몇 배는 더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제가 뭐 이분의 상황을 알기 때문에 제가 뭐 공부를 뭐 하라고는 했지만 이거는 이제 뭐 이론적인 거고 대운세운 분석으로. 어 그래서 저는 이분이 뭐 현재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상황을 본인의 인생을 좀 순탄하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삼십 대에서 사십 세, 그리고 여기가 사십에서 육십 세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이 시기가 그, 딱 이 박호두님이 있으신 시기인데 이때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동업자와 함께 본인의 사업을 하라는 겁니다. 단 본인과 가치관과 성격이 비슷하고 젊은 감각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젊은 감각을 가진 사람과 동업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목기운이라는 게 계절로 치면 봄을 뜻하고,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사람으로 쳤을 때는 어린아이와 같은 기운을 뜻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기본적으로 이 나이가 든다고 해도 사고방식이 굉장히 젊고, 그리고 조금 약간 젊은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을 좋아하고 젊게 생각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나쁘게 말하면 약간 좀 천진난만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본인의 일종의 비견을 깔고 있잖아요. 이 비견이라는 것은 본인의 동료를 뜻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더군다나 이 대운의 수기운이 오십칠 세까지 들어온다고 나와있기 때문에 수기운은 목기운을 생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본인의 비견, 즉 본인이 돈을 벌고 싶어하는 욕구인 겁재를 완벽하게 생해주기 위해서는 이 비견, 자신의 동료를 자신과 비슷한 뭐 본인의 가치관과 성격 비슷하고 젊은 감각을 가진 사람과, 즉 동료와 동업을 하면 이 대운과 상당히 잘 맞물리게 되면서 본인의 동업자와 본인의 사업이요. 그래서 상당히 본인의 인생이 굉장히 순탄하게 잘 풀릴 수 있겠다. 사십에서 육십까지. 그래서 중요한 것은 본인의 사업을 해라. 단 본인의 동업자와 함께 해야 한다. 그런데 그 동업자는 본인과 가치관과 성격이 비슷하고 젊은 감각을 가진 사람과 동업해야 한다. 그리고 제가 이 비견을 동업자라고 했죠. 근데 동업자라는 뜻도 되지만 이제 본인에게 조언을 해주는, 동료처럼 조언해주는 사람도 뜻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뭐 본인의 사업은 할 생각이 없고 그냥 지금의 뭐 경제금융 투자 방송만 하겠다 하더라도 본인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항상 두고 투자 방송을 하면 방송이 훨씬 더 뭐 지금 구독자가 삼십만 이시지만 현재 시점으로 뭐 사십만, 오십만, 뭐 백만까지도 넘볼 수 있는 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유튜브 경제금융 카테고리에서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유튜버인 박호두님의 사주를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본인이 어 나는 이분의 사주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태어난 시간까지 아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 나는 이분의 사주하고 구조는 전혀 다른데 난 나의 미래나 직업적성이 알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이 끝날 때마다 제가 항상 영상 아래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란에 적어놓는 제 카카오톡 만능사주 톡방 링크나 제 비즈니스 이메일인 everysaju at gmail dot com으로 사주상담 문의를 주시면 신, 친절하고 섬세하게 사주상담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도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박호두님의 사주 분석을 해봤고요. 다음에는 새로운 분의 사주 분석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